자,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하이파이브 한번 하고 하자.
그래. 혼자 하시고요, 저.
혼자, 혼자 하시, 자, 혼자 하시고 저희 한번 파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자, 할까나 파이팅 한번 하고. 자, 하나, 둘, 셋, 파이팅!
아래로 합시다. 아래!
하나, 둘, 셋, 파이팅!
정프로 화이팅!
가자!
자,
자, 선생님, 아, 선생님이래. 일호님.
제가 또 실력 보여드립니까? 네. 그래, 잠깐만요. 길을 좀 볼게요.
네, 상의하셔도 됩니다. 길.
음. 얘 어차피 모르니까.
오.
뭐 비슷하지 않나요, 그래도?
이야, 아까웠습니다.
아, 그래도.
아, 잠시만요. 아, 이게 프로그램이 노란 공 차례구나. 아, 그러면은 번갈아가면서 치, 쳐야 될 것 같아요.
그래,
아, 그래, 그래.
제가 노란 공
노란 공 치고, 그 다음에 우리, 그러니까 이렇게 봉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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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음.
아.
자, 저는 한 손으로 치기로 했죠? 네. 가겠습니다. 네, 일 점 줬습니다.
바로 끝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선생님, 네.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네? 너무 한, 이거, 아니, 손가락도 좀 빼요.
아, 이거, 아, 이거 어려운 거예요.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아, 한번 이번에는 발도 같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들어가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네.
선생님 약속 있으시고.
자, 십만 명이 저에게 당구를 배우고 있습니다. 네.
아, 발, 발이 너무 좋은데? <laughs> 큐거리가.
아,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안 되는 게 정상이지.
오, 오, 오. 이거 그거 아닙니까? 감점? 아, 이거 쓰리 쿠션 아, 그렇죠. 쓰리 쿠션 감점 없나요? 흰공, 흰공.
알아요, 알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칠 거냐면.
이걸 왜 하는 거야, 도대체?
아, 제가 길을 알려드려도 될까요, 혹시 그러면?
아유! 아니요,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아요. <laughs> 선생님 알려주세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삼 초 만에 허락했어.
제가 볼 때 가장 쉬운 길은 노랑 맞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그렇지.
그래, 아까 내가 이렇게 돌렸잖아. 어, 그래.
아, 이거를.
자, 회전을 조금만 주시고요.
어, 왼쪽 살짝만 주자.
네.
선생님, 아까 저 선생님.
아, 선생님 알았어. 뭐 가르친 적 없는데. 네.
아, 좋아요. 아, 이거 회전이 살짝 부족했어.
야!
제가 왼쪽.
아, 그래도 수비를 적절하게 하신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우리는 카테나, 그 카테나치오래. <laughs>
디펜스!
빗장 수비.
쉬운 배치는 아닙니다. 아우, 아깝네.
어, 좋았어.
아, 이거 저를 믿고 한번 쳐보실래요?
네.
저를 믿고 이쪽 회전을 다 주시고요.
네.
여기를 맞춰주세요.
처음부터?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요렇게 돌아서 맞을 겁니다.
왼쪽, 왼쪽. 아, 그 왼쪽 회전을 주고 그 용어를 쓸 뻔했어요.
네. 회전을 다 주시고. 그리고 요, 요, 여기 맞으면 안 돼요. 여기 맞아야 돼요.
회전 주고.
네. 힘은 좀 있어야 돼요. 네.
봤지?
자, 기다려보세요.
들어가, 들어갔다. 아니, 아니야. 맞고 들어가잖아. 아, 비슷했어.
자.
믿는 도끼 발등 찍혔어.
내가 이거 아슬아슬한 샷이야.
아, 맞아. <laughs> 이거 내가 볼 때 어, 지기 싫고.
어, 지기 싫고.
아닙니다. 제가 볼 땐 제일 괜찮은 길 같았어요. 자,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아! 이런 거 관점 아닙니까, 이런 거?
아! 이게 한 손으로 치다 보니까 네, 삼 구는 감점이 없습니다.
이게 사, 이게 사구에서만 감점입니다. 네, 아저씨.
자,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치기 쉬운 배치가 쓴 것 같아요.
아, 이거 아까 배운 거다, 우리가.
어, 잠깐, 잠깐. 아, 지날라 그래. <laughs> 자, 쳐보겠습니다. 사! 걸어디요! <laughs> 자, 말씀드리는 순간 두 점 남았습니다.
지금 사 대 영 같은데? 아, 두 개 쳤네요. 추억이야. <laughs> 아, 끝났다.
아, 아유.
요행을 바랬네.
아. 근데 이거 따당하고 맞으면 인정되는 거예요?
당연하지.
어, 벽 세 번만 맞으면 인정입니다.
어, 벽 세 번만 따닥 맞으면 어.
아, 상관없구나. 아.
어, 벽 세 번만 맞으면 되지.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먹혔잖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죠?
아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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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깻잎, 깻잎. 깻잎.
아, 이 한 손을 안 쓰니까 어렵네요.
안 물어보면 혼나야지. <laughs>
어, 왜 내가 가고 싶은 대로 안 가지?
어, 어, 다리가 짧아가지고 어, 발가락 사이에 걸치겠습니다.
아, 이게 있네. 여기 발가락으로 걸치면 이거 뭐 다 이거 안에 이거 다 있는 거지 뭐.
어.
약간 연습한 적 아니에요?
그러니까 파란색이.
아, 지금 들어오진 거예요?
아, 이건 쳤다. 이거는 내가 못 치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야.
아, 못 쳤어요. 아.
겐세이 먹혔어.
<laughs> 잘했어.
됐어. 좋았어. 도와줘요.
제가 알려드려도 될까요?
선생님 도와줘요.
네, 이 빨간 공에 오, 이쪽을 맞추시고요.
왼쪽. 네.
네, 맞춰서 여기에 가까울수록 득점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아.
회전은 어떻게 억지?
회전은 살짝만 주셔도 되고 안 주셔도 제가 볼 땐 괜찮습니다. 네.
아.
회전.
목표는 여, 여기쯤으로 목표를 해주세요. 네, 자, 기다려보세요. 자, 됐습니다.
와! 빠세!
일 점 득점하셨습니다.
빠세! 오!
야, 떴어. 기다려.
떴어? 아니, 흰공이라고! <laughs> 떴더니.
아, 당신 역할이 있어. 이걸 알려줘요.
알았어. 아, 어떻게 뭘 더 어려워 진짜.
당신 역할이 있어요.
어, 느낌 좋습니다.
왔다.
느낌 좋아요.
왔다. 왔다. 왔다.
이야!
이혼해! 이혼해!
<laughs> 좋습니다.
자,
지금, 아, 지금, 지금 약간, 지금 약간 떨었어, 지금.
아 진짜?
어씨, 뭐지, 이거?
그 무슨 무슨 곡이지?
흰공, 흰공. 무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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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께를 내가 너무 아, 아니 두 개, 두 개, 아, 두 개, 두 개.
괜찮아, 두 개. 두 개, 세 개 남았고, 두 개 남았고.
어.
네.
아!
아!
당신 역할이 이거 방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물어보세요, 빨리. 화나기 전에.
자, 지금은, 아, 네. 한번 보세요.
알려주세요, 선생님.
아, 알려주세요. 여기를 절반 두께 치면 없어요.
네. 네.
절반 두께보다 얇게 치겠다고 생각하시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삼분의 삼분의.
자, 이거는 회전을, 어?
혼날래요? 아, 실전 팔이네요. 아, 진짜. 당신은 그 공 색깔만 알려줘요, 그래서.
아, 이거 어렵네.
아, 이거 자세가 어려워.
선생님, 선생님, 어떻게 치실 거예요? 어떤 각도로 치실 건지 한번 알려주시죠.
아, 이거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거의 아몰라예요, 아몰라. 세게 치고 재수로 들어가길 바라는 겁니다.
아, 행운을 바란다. 유행을 바란다. 와!
아유, 아까비.
먼저 그 쿠션을 맞추고 뱅크샷.
아, 뱅크샷.
네, 그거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선생님, 저 선생님이 치시면 저 호날두 세레모니 갑니다.
이렇게 안, 안 되네.
어, 눈빛 살아 있습니다, 우리 쫑프로님.
아, 이거 큐미스만 안 나면 좀 할만한데.
아, 끝! 어?
아!
어.
<laughs> 아, 아쉽네요.
아까웠습니다. 흰 공인 게 우리.
우리 흰공이 선생님, 저기 맞추고 탁 맞추고 탁 맞추고 딱.
그 당신 이렇게 이거는 기본 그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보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짧 짧게 보내. 어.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이거는 일 호님 말이 맞습니다.
아니, 왜 이러지?
이 말.
아, 왜 이러지? 어, 내 멋대로 안 가네, 이게? 아, 왔다, 이거.
설마, 설마.
와우!
설마. 그렇죠.
아, 이거 노리신 거예요? 아니죠?
어, 거의 뭐 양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일 점 남았죠?
끝난 것 같은데?
아, 이거 없습니다, 이거. 아, 회전이 덜 들어갔어요. 자, 알려드려도 될까요?
네네네.
이 공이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아,
아.
근데 두꺼우면 어려워요.
아 얇게만.
두꺼우면 득점 확률이 떨어지고 최대한 얇게 친다고 생각하시고 회전은 이쪽.
음.
살짝 얇게요.
네, 네. 그리고 세면 또 안 돼요. 그냥 천천히 쭉 넣어보세요, 큐를.
아, 지금 탁 끊었죠, 지금?
아, 쭉 밀라고 했지.
그래도, 그래도 지금 오잖아요.
네.
지금 이거를 쭉 넣었으면 조금 길어집니다, 이게 공이.
네, 끝났어.
쭉 밀라고 했는데 왜?
예.
와, 이겼다. 아니야.
자, 기다려보세요.
알았어.
오? 될 것 같아.
아니야, 빨간 공 맞고 빨간 공도 수비해준다니까.
와.
<laughs> 잘 쳤어. <laughs>
완전해.
원래 악수 한번 해야 됩니다. 원래 삼 구는 딱 경기 끝나면은.
아, 네.
네.
아, 좋았습니다. 아, 이거 공식 룰인가, 이게?
이게 공식 룰, 아, 매너.
네, 네, 그렇습니다.
모든 스포츠는 매너.
네.
스포츠 is 매너.
조기축구처럼 약간 <laughs> 이게 진짜.
아.
이겼습니다. <laughs>
아, 참 이기기 힘드네. 확실히 이게.
네, 그럼 저희 오늘 쫑프로님께 당구를 한번 배워봤는데요. 시합에서는 졌지만 저희가 또 그 회전 없이 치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이거를 다음에 한번 활용해가지고 저희 한번 다음에 한번 쳐보겠습니다. 오늘 그럼 선생님한테 한번 이제 말씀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오늘 좀 시간 관계상 기초적인 부분만 좀 알려드렸고, 그리고 회전을 넣는 부분이나 여러 배치를 해결하는 방법은 알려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놀러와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괴롭히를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그, 그래서 오늘 되게 즐겁고 저도 즐거웠고, 네, 많은 분들 당구가 좀 우리나라에서 활성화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도 되게 즐겁게 놀고 가는 느낌으로 촬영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저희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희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진짜로.
네, 그럼 마지막 인사 한번 드릴까요?
그러면 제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제발!